21세기 시장의 급격한 변화의 물결은 우리의 일상 삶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중에 요즘 한인업소에서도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자동주문 시스템 키오스크의 물결입니다. 이미 맥도날드와 같은 캐주얼 레스토랑에서 선을 보인 이래 많은 사람들이 캐셔의 도움 없이 키오스크 단말기에 원하는 음식 메뉴를 입력하고 그 자리에서 결제 후 영수증을 갖고 카운터 모니터에 자신의 번호가 나오면 음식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카드머신과 processing 분야에서 한인 최대의 기업인 업솔루션이 자동주문 시스템 키오스크를 직접 제조, 생산하고 한인업소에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포트리 소재 신포냉면 현장입니다.
하는 게 casual fast 레스토랑이에요. 그거는 이제 팁도 없고 굉장히 손님들이 부담 없이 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키오스크 시스템이라는 게 원래는 미국에 있는 거고 그거 갖고 굉장히 알아봤는데 미국 시스템은 굉장히 비싸고 또 우리가 편하지가 않고 그러는 중에 UP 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이미 한국에는 이 제도가 많으니까 거기서 굉장히 많이 자체 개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회사가 여기 들어오면서 여기 실정에 맞게 이렇게 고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손님이 키오스크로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면 재료에 무엇이 들어가는지도 살필 수 있고 특히 커피점 같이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때 일일이 문의할 필요도 없어 편합니다. 업솔루션이 캐주얼 식당, 카페 등에 공급하고 있는 자동 주문 시스템은 편리한 고객 서비스와 인건비 절감 효과로 인해 고객뿐 아니라 업주에게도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